오늘 리뷰할 신기한 물건은 바로 그라데이션 손목시계입니다. 왜 신기한 물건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가격은 17,240원으로 배송비 3,000원을 포함하면 20,240원입니다. 색상은 Blue Rain, Green Rain, Purple Rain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재밌는 건 이 시계의 시간 표시 방법인데요. 두 가지 색 사이가 시침, 그리고 분침, 또 AM, PM에 따라 배경색이 바뀝니다. 시계와 시계줄 재질은 메탈이었으며 잠금 방식은 fold-over clasp였습니다. 정확한 재질은 스테인레스 스틸이었으며 무게는 가벼운 편입니다. 시계 부분을 자세히 보면 아주 난해하죠. 하얀색이 분침, 반대쪽 선이 시침입니다. 크라운 역시 오른쪽에 있고요. 시간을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기대되신다면 구독만 부탁드립니다. 색이 자유자재로 변하는 게 정말 신기한데요. 장점은 신기한 방식임에도 시간을 잘 구분할 수 있고 스테인레스 스틸이라 촉감이 좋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시침 분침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한 그라데이션 손목시계 어떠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고 신기한 물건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으로 투펀치식스강냉이 응원 부탁드립니다.